이거 국가를 발전시키겠다는 것인지 국가를 퇴화시키겠다는 것인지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보시면 참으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국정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지하게 국정에 임하시기를 충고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우리 윤석열 정부의 국정이 워낙 황당하고 기가 막혀서 말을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회의 중에 이제 이 두 분께 여쭤본 게 그런 겁니다. 전에 메르스 대책으로 낙타고기 먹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더 웃기는 것은 낙타고기 먹지 마라 라고 정부가 발표를 한 후에 박근혜 대통령은 낙타고기를 먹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자살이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가장 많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내놓은 대책이 자살에 많이 사용되는 번개탄 생산을 막겠다, 이렇게 정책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국민은 극단적 선택을 할 만큼 삶이 고통스럽고 이 민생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권력을 맡기고 세금을 내는데 국가의 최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치 집단이 겨우 하는 짓이라고는 국민의 이 처참한 삶을 가지고 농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생명과 국민들의 삶을 조금만 깊이 생각했더라면 어찌 이렇게 장난도 아닌 장난을 하겠습니까? 또 한 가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지금 쌀 주곡 문제, 주곡 문제는 식량 안보의 문제입니다. 식량 안보의 문제이고 국가의 존속에 관한 문제인데 이 양곡관리법을 우리 농민들이 또 농업이 존속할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 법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거부하겠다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합니다만 이 쌀 생산 대책이라고 내놓은 게 이 우량 품종으로 생산된 쌀은만 사지 않겠다, 뭐 이런 대책을 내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산성이 떨어지는 나쁜 품종의 쌀로 생산된 것만 사겠다. 나쁜 품종의 벼로 생산된 것만 사겠다. 이런 취지 아닙니까? 농업을 퇴화시키겠다는 거죠. 이거 국가를 발전시키겠다는 것인지 국가를 퇴화시키겠다는 것인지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보시면 참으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국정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지하게 국정에 임하시기를 충고드립니다. 국가 권력이란 위중한 것이고 신중하게 꼭 필요한 곳에 효율적으로 사용돼야 된다는 점 정도는 인식하기를 바랍니다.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겠습니까? 국가 권력을 가지고 장난하면 그게 깡패지 대통령이겠습니까? 폭력배가 폭행을 저지르면서 왜 방어를 하느냐, 가만히 맞아라 라고 하는 것, 이게 깡패의 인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요즘 숫자가 유행입니다. 백삼십삼, 이거는 무슨 사건 번호입니까? 네. 이백칠십오, 이거는 압수수색 횟수입니까?
과거 숫자고 지금 훨씬 높습니다.
그거 정확하게 분석을 하셔야죠. 예. 수백 번이 아니라 이백칠십오 번, 언론에 보도된 확, 확인된 숫자만입니다. 이재명을 잡아보겠다고 이재명의 가족, 이재명의 친구, 이재명의 후원자, 이재명의 이웃, 이재명의 지지자들, 이재명과 아는 사람들, 대체 이재명과 관계 있는 사람들은 지금 저 때문에 너무 고통이 큽니다. 제가 시장, 도지사로 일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재명은 공개된 표적이기 때문에 이재명 곁에 있는 것만으로 표적이 된다. 언제든지 공격당할 수 있기 때문에 내 근처에 있, 있다면 철저하게 조심해라 라고 제가 말씀드려왔습니다. 다행히 제 주변 사람들도 지금 이웃집, 친지들 후원금 냈다고 지금 조사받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 문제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국가 권력을 남용해서 특정인을 죽이겠다고 공격하는 것이 이게 국가 경영에 맞는 일입니까? 국가 권력을 이런 식으로 남용해서 되겠습니까? 이백칠십오 회 압수수색이라고 하는 게 이게 아마 전무후무한 대한민국 검찰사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권력을 남용하면 그 권력 남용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는 점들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적정한 시점에 제 입장을 말씀드릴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